그게 사실이야?
아, 이번에 세르카 하드 첫 초클 성공했습니다. 바로 더보기 슛? 어? 유물이다. 아, 근데 안 쓰는 거. 이거보다 좋은 코어가 이미 있어, 나는. 그러면은 정수가 내가 몇 개 있지? 182개. 그러면은 다음 주 샷건 오버로드 풀세트 나오겠다.
베르네소라면 내 망치를 수리할 수 있겠지.
사실 제가 hard try 하기 전에 정가를 좀 했거든요. 샷건 오버로드 그래도 야매로 좀 쓰려고. 아니, 브라가 완전 풀세트여도 샷건 오버로드가 훨 좋을 것 같더라고, 야매로 쓰는. 자, 그리고 이제 계승도 해야지.
좋았어!
자, 지금 전투력 4223에 레벨 1738. 여기서 계승을 하면은 1740 달성. 그리고 4324. 와, 전투력이 이제 100이나 올랐네, 계승을 해가지고. 아, 근데 이거는 제가 25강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25강이 아니라 그 아래 구간에서 강화를 하면은, 계승을 하면은 안 오를걸? 24, 25강만 수치가 좀 달라져서 오르는 듯? 자, 그러면 또 이제 강화 바로 해줘야죠. 아, 이건 좀 에반데?
시발.
에라 모르겠다. 오케이, 천천히 할게요. 이거는 try 전에 정가하던 영상인데, 아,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 왜냐고? 난 알고 싶지 않았어. 그리고 뒤에는 이거 한번 풀 영상으로 또 준비해놨어요. 또 별거 아니지만 풀 영상이 또 필요하신 분들도 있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이번 레이드 좀 후기를 말씀드리자면은, 아무튼 생각보다 단단하다, 막 엄청 쉽진 않다, 그런 느낌? 아, 근데 좀 하다가 여기는 좀 정상화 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생각이 든 게, 240줄이 진짜 산이에요. 240줄 넘어가면은 진도가 팍팍 나가거든? 그래서 솔직하게 거기만 넘기면은 진도 많이 나갈 거예요, 솔직하게. 요즘은 또 공략 나왔나? 그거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하드는 좀 더 이거보다 더 널널하게 쉽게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아니, 왜냐면은 하드는 이제 무조건 가야 되잖아, 계승. 그래서 딜컷이 이제 좀 빡빡하지도 않고 이제 막 장판도 보여줬으면은 어떨까. 근데 하드는 무조건 가야 되잖아요.
적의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노멀로 런 못 치잖아. 그래서 하드는 좀 더 여거보다 이제 더 너프해야 될 것 같고, 쉽게 나오는 게 맞는 것 같고, 장판도 보이고, 어려운 거 하고 싶으면은 남해로 가쇼.
적의 움직임을 간파하셨군요. 이대로 계속 적에게 집중해 주십시오.
그래서 하드는 좀 장판이랑 이런 게 보여야 한다고 생각해. 중요 패턴에서는 뭐 짤패는 안 나올 수 있어도 좀 더 쉬워지면은 좋지 않을까. 하드는. 아니 남해만 어렵게 만들면 되지, 굳이 하드까지 어렵게 만들어야 돼? 그것도 이제 필수로 가야 되는 레이드에서. 그래서 그건 좀 아쉽긴 해요. 이런 말 하면 또 너가 손이 안 좋다, 이것도 이제 깨냐. 근데 전 깼고 일단 <laughs> 깨긴 했는데 하드는 좀 더 이제 쉽게 나왔으면은 좋겠다 이 말이지. 그리고 저는 금손이라고 말한 적 없어요. 저는 내가 진짜 금손 나 데헌 개잘해 이러면서 나불나불 거리는 것도 아니고 나불나불 거렸으면은 nightmare 같겠지 내가. 근데 나는 이제 또 즐겜 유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 내 주제를 아는 거죠 이제. <laughs> 괜히 또 스트레스 받기도 싫고. 근데 나 같은 사람이 은근 많을 거야. 없진 않을 거예요. 그런 사람을 위해서라도 이제 또 하드는 너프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튼 본캐로 샷건 오버로드 영상 좀 찍어봤는데 재밌게 봐주시고요. 근데 무력화 진짜 좋더라, 샷건 오버로드. 이제 무력은 데빌헌터.
구경 한번 해봐.
자가
날 봐, 난 장군이다.
괴물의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결코 당황하지.
야, 조져. 아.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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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얼어! 얼어! 아! 아, 미안하다.
휘발유.
벌레 같은 놈.
좋았습니다.
<laughs> 진짜.